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네이버 블로그 홈페이지형 스킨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제가 눈에 보이는 대로 추가적인 설명도 같이 하기 때문에 블로그 스킨 세팅하실 준비를 하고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하는 게 이해가 더 쉬우실 거예요. 준비물은 홈페이지 배경이 될 이미지, 바로가기 할 유알엘 이 두 가지를 준비해 주시면 돼요. 디자인은 디자인 해두신 게 있으시거나 뭐 자영업을 하신다면 간판이나 상호가 들어간 사진 같은 것도 많이 사용합니다. 여기 홈페이지형 디자인 스킨에서 중요한 건 가로가 천구백이십 픽셀짜리여야 한다는 것인데요. 요즘 모니터 환경이 대부분 십육 대 구, 천구백이십 대 천팔십 픽셀의 비율을 사용하는데 세로 비율이 너무 긴 것보다는 삼분의 이 지점에서 끊어주고 그 위치에 바로가기 버튼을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또 마케팅적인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면 홈페이지 메인 화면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하단에 있는 어떠한 요소들, 뭐 공지사항이라든지 포스팅이, 포스팅 제목이 같이 걸쳐서 보이게 하려고 이렇게 삼분의 이 지점에서 끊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가로는 천구백이십에서 이천 픽셀 사이, 세로는 칠백에서 팔백 픽셀 사이에 설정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제가 권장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디자인에 바로가기 버튼을 넣을 부분에 대해서는 스킨 이미지의 정중앙을 기준으로 해서 가로 백팔십, 세로 육백 범위 내에서 버튼을 다섯 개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원래는 가로 백칠십이 맞는데 버튼 사이에 약간의 여백이 있어서 마우스를 가져다 댔을 때 연결이 끊기는 경우가 있어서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가로 백팔십으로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가 준비물이고 홈페이지형 스킨의 개념은 눈속임이에요. 그래서 정확한 재단과 눈속임이라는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면 블로그 관리에 접속을 하셔서 꾸미기 설정에서 세부 디자인 설정을 클릭을 합니다. 스킨 배경에서 직접 등록을 눌러서 파일 등록을 통해서 준비된 이미지를 넣어줍니다. 여기에서도 보시면 가로로 최대 삼천 픽셀까지 된다고 되어 있는데 네이버 블로그가 반응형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크게 설정하시는 게 양옆이 잘리지 않아서 좋기는 해요. 그렇지만 이천 픽셀까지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타이틀에서 영역 높이를 육백으로 해줍니다. 여기 이렇게 높이를 늘려주면서 상단에 공간을 확보하는 거예요. 높이 조절바를 움직여 보면 좌측에서 기본 요소들이 따라 움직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에 맞게 이 공간을 확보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블로그 메뉴로 가셔서 컬러에서 배경 없는 걸로 선택을 해주시고 조금 고급 스킬이지만 네이버 상단 메뉴도 활용을 하실 수 있는데 일단 오늘은 그 정도 레벨까지는 아니니까 이 상단 메뉴를 안 보이도록 기본 색과 강조색 모두 배경 색상과 동일한 색상을 넣어주는 거예요. 내가 디자인한 색상에 배경 색상을 똑같은 거. 감쪽 같죠? 아무것도 없어 보이죠? 눈속임. 적용을 하고 새로운 스킨으로 저장을 해준 다음에 위젯, 위젯으로 넘어갑니다. 이건 제 블로그인데 투명한 위젯과 유알엘 위젯, 유알엘이 연결된 위젯들이 설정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투명 위젯이라는 건 아까 상단 메뉴처럼 똑같은 색깔로 안 보이게 만들어 준 것처럼 여기에도 투명한 위젯을 넣어서 공간을 확보하면서 있는데 없는 것처럼 보이게 해주는 거예요. 기본 블로그를 봤을 때 블로그 타이틀이 길어봤자 육백이잖아요. 우리가 디자인한 게 칠백, 팔백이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 공간을 투명한 위젯을 넣어서 중간에 공간을 확보해 주는 거예요. 네이버 블로그에서 제공하는 기본 요소들에게 영향을 받지 않고 영역을 더 확보해서 디자인을 더 잘 보여주려고 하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바로가기 버튼을 만들어서 넣어준 거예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가로 백팔십, 세로 육백 범위 내에서 버튼 다섯 개를 만들라고 안내를 드렸죠. 여기 있는 위젯 사이즈가 바로 그 바로가기 버튼이에요. 투명 위젯은 코딩 소스를 이용해서 만드는데 우측 하단에 위젯 직접 등록 버튼을 눌러서 위젯명은 투명 일, 테이블 코드는 블로그를 통해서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요걸 입력해주고 다음 버튼을 눌러보면 미리 보기가 나오는데 엄청 길게 나오죠. 이 전으로 가서 이전 버튼을 눌러서 해 육백 부분에 이 육백, 이게 높이에요. 그래서 내 디자인에 맞춰서 숫자를 조절해 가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줄어든 게 보이시죠? 그리고 등록하면 자동으로 위젯이 제일 하단에 반영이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죠? 이 투명 위젯을 드래그해서 상단으로 위치해주고 위젯 사용 설정에서 마우스 휠을 움직이면 아래쪽에 내가 만든 투명 위젯의 Edit 버튼을 눌러서 숫자를 수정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같은 방법으로 투명 위젯을 다섯 개까지 만들어서 상단으로 보내줍니다.
이제 대망의 마지막 투명 위젯을 만드는 것과 같은 방법으로 위젯을 만들어서 삽입을 하는데 바로가기 링크가 등록되어야 하기 때문에 코드가 살짝 달라요. 똑같이 위젯 직접 등록을 눌러주시고 여러 방식의 코드가 있는데 div 코드는 코드가 짧고 쓰기 편해요. 그렇지만 위젯 이름을 꼭 넣어야 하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활용하시기에 섬세한 작업이 좀 필요하고 이것도 블로그에서 참조를 하시고, 두 번째 방법은 아까 전에 썼던 투명 위젯에서 바로가기를 한 줄 추가를 하는 거예요. 이미 이 디자인에 바로가기 버튼이 디자인되어 있을 거기 때문에 바로가기 주소만 연결하시면 됩니다. 눈속임, height 육백 다음에 링크 주소를 넣어주는 거예요. 위젯 이름은 그냥 스페이스바 몇 번으로 쳐서 공백으로 남겨두셔도 됩니다. 대신에 여기 height 높이도 이 바로가기 디자인에 맞춰서 조절을 해주셔야 되죠. height 높이를 한 칠십 정도로 해서 적용시키고 드래그를 해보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드래그 했을 때 영역이 설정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이 영역을 클릭하면 바로가기로 이동을 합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그런데 구독은 눌러주시면서 좋아요는 잘 안 눌러주시더라고요. 지금 빨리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마음에 드는 내용이셨다면 댓글로 칭찬도 좀 해주세요. 그래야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지 않겠어요?
짧은 시간 함께해요. 삼 분이면 모두 알 수 있어요. 유익한 정보 가득 차 있어.